네, 춘란교실입니다. 어, 제 구독자분 중에서 댓글을 하나 달아주셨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그 전에 제가 뭐 조금 언급을 했던 얘기지만은 너무 포괄적으로 얘기해서 또는 뭐 포괄적으로 얘기 않고 뭐 자세하게 얘기했다 하더라도 다시 반복해서 얘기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 좀 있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 댓글 한번 먼저 공유를 하고 거기에 대한 제가 그 코멘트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댓글을 좀 달아주셨는데 항상 즐겨보는 애청자입니다. 춘란 입문한 지 삼 년 차가 되었네요. 돈이 되는 취미라 해서 시작해봤는데 구입해서 그렇게 애지중지 관리해 줬는데 왜 죽나요? 배양 잘못으로 죽였다고 말하겠죠. 잘못 사도 죽이고 배양 지식 부족으로도 죽고 제가 느끼는 난초 키우는 건 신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어, 어렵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 년 정도 됐는데 난초가 이렇게 계속 죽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제가 오늘 전하면서 춘란교실을 마치도록 할 텐데, 예, 저도 이분처럼 한 삼 년 차 정도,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잘 죽어요. 어, 그래서 왜 죽는지 이리저리 테스트한다 그랬잖아요. 제가 어, 어떻게 하면 죽지 않을까 이렇게 테스트를 쭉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어, 실험을 통해서 확신을 얻은 그런 내용을 한번 전달을 한번 해드리, 해드리고 여러분에게 그, 그러니까 이 댓글 다신 분한테 도움이 좀 될 수 있도록 제가 하나의 그, 그 실험 결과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먼저 그 병으로 죽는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좀 예외로 할게요. 왜냐면 뭐 병이 와서 죽는 거는 뭐 다른 문제고, 또 그것은 그 난실의 환경 문제라든가 예방 문제라든가 뭐 살균 이런 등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있고요. 또 유기질 비료를 얼만큼 투여했는지에 대한 문제 뭐 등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다 제외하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많이 죽는다고 하니까 또 저도 또 이게 여름, 봄에서 여름을 지나면서 또 많이 무너져 내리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이거 어떻게 하면 안 죽을까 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clears throat> 일단 자기 난실의 난초가 좀 많이 여름철에 죽는 편이라면, 그게 병으로 죽던 뭐 어떻게 뭐 말라 죽던 뭐 고사하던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죽, 많이 죽, 죽어나가는 난실에는 어, 큰 틀에서 말하면은 키우는 그 방식에 어떤 문제가 있긴 있는데, 그걸 당신이 배양을 잘못해서 그래 이렇게만 그냥 무조건 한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않을 것 같으니까 어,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 다른 거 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키우는지를 묻지도 않겠습니다. 뭐 제가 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자꾸 이렇게 죽어나가는 난초라면은 제 경우 테스트를 해보니까 효과가 있, 있는 방법이니까 여러분에게 전달을 해드리는 건데, 살균 정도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하고, 또 살충도 그 중간에 한두 번 정도 하고, 물만 한번 줘보세요. 물만. 예. 비료를 주지 마세요. 왜냐하면 난초가 어, 건, 건강한 난초고 뭐 죽지도 않고 이런다면은 아주 연하게 타는 듯 마는 듯 연하게 타서 비료를 주면 효과가 있는데, 이렇게 죽는다는 것은 그분이 비료를 주는 어떤 농도라든가 등등 여러, 아니면 환경이라든가 뭔가 문제가 발생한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어떤 바-, 문제가 발생했는지 진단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일단은 첫째, 물만 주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뭐 겨울로 접어들어가게 되면 물만 줘도 상관은 없어요. 봄이 돼도 계속 물만 한번 줘보세요. 어, 물만 주고 여름이 돼도 물만 한번 줘보세요. 그래가지고 작년 여름에 죽어나가던 어떤 그 퍼센테이지가 물만 줬을 때도 동일하게 나타나는지 그걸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 비교해 볼 필요가 있고, 근데 그렇게 해도 똑같은 비율로 죽더라. 그러면 이제 다른 원인이 또 있는 거예요. 어, 뭐 난실의 환경이라든가 병이라든가 뭐 물을 주는 횟수라든가 너무 습하게 키운다든가 뭐 이런 등등의 영향이 있는데, 어쨌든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어, 봄이 되면서는 약간 좀 건조하듯, 어, 그렇다고 빼짝 말리라는 거 아닙니다. 이게 자꾸 이런 얘기가 빼짝 말리라고 자꾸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화장토가 손으로 걷어봤을 때도 물기가 없을 정도까지, 어, 말린 다음에 물을 흠뻑 주시되 비료를 일단 주지 말아보세요. 어, 왜냐면 제가 지난번에도 그 지인의 난실에 갔을 때 비료를 너무 많이 줘서 삼투압 현상으로 난초가 죽는 경우를 봤기 때문에, 에, 노파심이 혹시 이분도 그런 경우가 아닌가 싶어서, 어, 드리는 말씀인데, 일단 물만 줘도 난초가 살아가는 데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비료를 준다는 것은 좀 더 빨리 자라라, 좀 더 많은 꽃대를 열어라, 좀 더 엽성이 튼튼해져라, 좀 더 세력을 많이 받아라, 이렇게 해서 속도전, 속도전을 열기 위해서 비료를 주는 것이고, 그 효과가 아주 왕성하게 나타나는 것이고, 그런 속도 필요 없어. 나는 일단 생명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해. 그럴 때는 비료를 끊어보세요. 어, 비료를 끊어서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 비료를 끊었더니 효과가 괜찮은데? 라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아, 이게 내가 비료를 좀 많이 줘서 그렇구나 라고 해서 비료가 뭐 천분의 일 타라, 이천분의 일 타라 그러면은 그보다 한 열 배, 뭐 열 배까지는 아니라 다섯 배 이, 이 정도로 아주 연하게 타는 듯 마는 듯 해서 그, 그것도 아예 막 비료 주는 횟수를 더 간격을 늘려서, 어, 비료를 주시는데, 일단은 그걸 자기가 어떤 영향에 의해서 난초가 죽는지를 테스트해 보려면 첫 번째 비료를 한번 끊어가지고 난시를 한번 테스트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러고 나서 다음 두 번째, 세 번째는 다음 기회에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죠. 한꺼번에 다 얘기하면 또 <laughs> 이게 똑같은 얘기를 자꾸 반복한다 그래서 욕먹으니까 일단은 비료 끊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비료를 끊는다 하더라도 방제는 하셔야 됩니다. 살충제 한번, 살균제 한번, 뭐 이런 식으로 방제는 하시면서 비료를 한번 끊어보고, 어, 비료를 끊어도 어, 나 춘란이 자라는데 아무 영향이 없네라는 어떤 자신감을 회복할 필요가 있어요. 비료 안 주면 사람이 죽는 줄 아는데 절대 죽지 않습니다. 오늘 춘란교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